맞춰서 있는 너와 나 선명했던 네 자신까지 이제 너를 느껴.
안녕하십니까. 이게 바로 쇼챔 비하인드 cam. 저희 이번 신곡 아름다워는요, 어, 서부 음악을 네, 서부 음악을 모티브로 한 트랩 장르의 곡으로서 저희의 섹시 카리스마 모습을
서부 음악을 트랩 장르, 트랩 장르 내면을, 그렇죠. 저희 내면을 아주 많이 담고 있어요. 그래서 타이틀명도 자아입니다, 여러분.
네.
아름다워
From Store. 안녕하세요. 동키즈 종형입니다. 동키즈 아이캔 형들은 여기 왔었는데 저희 동키즈 완전체 멤버들이 여기가 정말 오랜만이거든요. 낯선데 익숙한 이 공기, 명절에 할머니 댁에 내려간 것 같은, 내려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 이번 곡의 포인트 안무는 인트로 처음 시작부터 끝까지인데 그 중에서 제일 포인트 안무가 이제 하이라이트 부분, 아름다워 후 하면서 이게 나노 단위로 박자를 쪼개서 이게 쫀쫀하게 안무가 멋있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가 저희의 포인트 중에 포인트, 갑 of 갑, 베스트 중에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읽을 수 없는 눈동자를 느껴. 이럴 때 아름다워 너 다시 네가 아닌 네 안에 숨지 말아줘. Baby no way no way no way. 아름다워. 아름다워. Please don't shut me down. 이 순간 벗어나 baby.